안녕하세요. 당신의 새로운 비상을 응원합니다. 지름길 법무법인 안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변호사 이동우입니다.
이프로님, 얼마 전에 2023년 상가 건물 임대차 실태조사 결과가 나왔는데요. 전체 소상공인 응답자 10명 중 1명은 월세 연체 경험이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소상공인뿐 아니라 집 월세를 깜빡하셔서 못 내거나 사정이 있어서 임대료가 약간 밀린 경험이 있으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보통 임대인도 일주일 정도까지는 사정을 봐주기도 하죠.
그러면 이프로님, 만약에 임차인으로부터 월세가 밀렸는데 연락이 되지 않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너무 답답하면 막 문을 따고 들어가고 싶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임대인의 입장에서 본다면 안프로님 마음이 참 이해가 되지만 임의로 문을 따고 들어가면 주거침입죄가 될 수 있으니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네, 그렇죠. 이 주거침입죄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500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으니까 임대료를 받아내려다가 범죄자가 되면 안 되겠네요. 그럼 합법적인 선에서 임대료 밀린 임차인에게 월세를 받아낼 수 있는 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기본적으로 상가인지 주택인지에 따라서 적용되는 법률이 다른데요. 상가의 경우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적용이 되고 주택의 경우에는 주택임대차보호법이 적용이 됩니다. 상가는 임차인이 석 달분 월세를 연체하는 경우 임대차 계약 해지 사유가 되는 것이고, 주택인 경우에는 두 달분 월세를 내지 않을 경우 해지 사유가 됩니다. 추가로 아까 안프로님이 연락두절인 상황이라고 했죠.
네, 이제 문자도 안 받고 뭐 연락도 안 되고 그런 경우요.
보통은 연락이 되지 않으면 명도소송을 통해서 임차인을 내보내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고려해 봐야 되겠죠.
명도소송이 뭔가요, 이프로님?
명도소송은 정당한 권한 없이 부동산을 점유하고 있는 자를 대상으로 제기하는 소송인데요. 임대인과 임차인이 임대료 분쟁을 처리하는 경우도 진행이 됩니다. 마냥 보증금에서 월세를 까고 버티고 있다가는 나중에 보증금이 남아있지 않는 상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준비를 하셔서 법원의 명도소송 절차를 이용한다면 연락이 되지 않더라도 소송이 진행이 됩니다.
절차는 어떻게 되나요, 이프로님?
네, 기본적으로 월차임 미납, 계약 해지 내용 증명을 보내고 송달이 안 될 경우에는 해당 내용으로 소장 부본 송달을 할 수도 있습니다. 소장 심사를 거쳐서 흠결이 없는 경우로 인정이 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바로 송달이 되고요. 피고는 소장 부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한 달 이내에 답변서를 제출하고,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을 경우에는 법원은 원고의 주장을 그대로 인정해서 판결을 내릴 수 있습니다.
송달이 안 되면 공시송달을 하기도 한다고 들었는데 그 공시송달이 뭔가요?
네, 공시송달은 그 서류를 법원 게시판이나 신문에 일정 기간 동안 게시함으로써 송달한 것과 똑같은 효력을 발생시키는 그런 송달 방법입니다.
그럼 다음 절차로는 어떻게 되나요?
그 이후에는 점유 이전 금지 가처분 신청을 하는데요. 세입자가 점유하고 있는 주택을 다른 사람에게 전대를 하거나 해서 점유를 넘기지 못하게 하는 그런 종류의 가처분입니다. 그 뒤로 본안소송이 진행이 됩니다.
재판은 보통 몇 개월 정도가 소요되나요?
보통 6개월 정도 소요되는데요. 사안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그럼 승소를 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임차인 동의 없이도 강제 집행을 해서 상가나 주택 안에 임차인의 물건들 다 드러낼 수 있고요. 세입자가 없는 경우에도 세입자의 짐을 강제로 빼서 보관업체에 옮기면 되고, 추후 세입자가 나타나면 이 부분에 대해서 비용 청구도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임대료 밀린 임차인이 연락을 받지 않을 경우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인 명도소송에 대해 설명드렸는데요. 저희가 회생파산 이외에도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한 상황이 있으면 영상으로 답을 드리고 있습니다.
법률 상담을 원하신다면 카카오톡, 채팅, 전화 등 다양한 창구에서 소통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편하게 댓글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
당당한 회생을 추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